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오늘도 포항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자마자 첫 캐스팅이라서 물어줄지 그런 거는 모르겠고, 제일 멀리 있는 왼쪽에 보이시죠? 많이 걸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해가 뜨기 전에 삼치 루어 낚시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서 한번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오늘도 포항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카메라는 여기 설치하겠습니다. 캐스팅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자마자 첫 캐스팅이라서 물어줄지 그런 거는 모르겠고, 낚시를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해 뜰 때 피딩 타임 맞춰서 왔는데 그대로 잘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치는 멈추지 않고 이렇게 일정 속도로 계속 감아주시면 입질이 오거든요. 하고 바닥을 찍고 일정 속도로 계속 감아주십니다. 우와, 해군 훈련 연습하다 봅니다. 와, 오늘 해상 훈련하다 봅니다. 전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등산하러 온 것 같아.
저거 장어 아니야?
어디? 맞네. 죽었네. 들고 가든지 살려주든지 맞아. 야, 성대 나온 거 봐라.
아니다.
위험하니까 조심히. 캐스팅. 캐스팅. 캐스팅하고 바닥을 찍어줍니다. 자, 바닥을 찍고 같은 속도로 계속 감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침 피딩인데, 숭어가 뛰네요. 삼치가 아니고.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멀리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고 감아주면 됩니다. 삼치가 있다면은 바로바로 때려줄 텐데, 숭어는 보이는데 삼치는 보이지 않네요. 자, 바닥을 찍고, 이야, 엄청 훈련하나 봅니다. 버버. 아따, 시끄러워라. 그리고 제발 사용하신 이런 쓰레기 빈통은 꼭 챙겨 가주시길 바랍니다. 저쪽에 제일 멀리 있는 왼쪽에 보이시죠? 많이 걸어냈습니다. 저기서 나왔다는 거는 여기도 이제 나오지 않겠습니까? 집중해가지고 열심히 낚시해 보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해갖고 빨리 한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스박스까지 가지고 오셨네요. 아이스박스까지 준비성이 철저합니다. 이야, 오늘 뭐 해군 훈련 하나 봅니다. 엄청 큰 배하고 폭죽하고 이런 건 낚시하면서 제가 태어나 처음 봤습니다. 이야, 여기 포인트에서는 나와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까도 열심히 했지만 배고파서 밥도 먹고 왔거든요. 자, 여기서도 바닥을 찍고 릴링해 줍니다. 바닥이 모래로 돼 있는데 삼치가 있을지. 일단 별다르게 따라오는 애들은 안 보이는데 다시 기타를 좀 더 무거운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좀 세가지고 저쪽으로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피쉬헌터입니다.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붑니다. 와, 뭐 낚시할 수 있는 날씨가 안 돼가지고 일단 철수를 해봐야겠습니다. 바람이 진짜 정말 정말 많이 불어요.